예. 그 날아가서 여기 이제 그런 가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경질 가솔린 나오고, 그런 다음에 나오는 것이 중질 가솔린이라고 그랬죠. 중질 가솔린은 탄소가 조금 이거보다 많죠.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그러한 중질 가솔린의 어, 성분들을 우리 가솔린이라고, 보통 항공기유 쓰고 일반 자동차 가솔린 쓰이고, 그거보다 조금 더 탄소수가 많은 것이 등유예요. 케로젠. 여러분이 흔히 말하는 석유라는 백등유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더 탄소수가 많은 것이 경질 경유입니다. 경유는 경유인데 가벼운 경유야. 이 경자도 가벼운 경자 쓸 때 탄소수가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는 뭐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는 뭐야? 한 여덟, 아홉, 열, 열둘. 여기는 뭐야? 저 뭐 한 여덟, 아홉, 열, 열둘, 열다섯 이 정도까지 가겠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중질 경유예요. 경질, 중질은 탄소수가 많고 조금 거예요. 탄소수가 많으니까 한 탄소수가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스무 정도 되겠죠. 그 다음에 더 내려가면은 뭐가 되겠어요? 중유가 되겠죠. 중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화면에 조금 잘 안 나오는데 경질, 중유. 여기, 여기 잘 안 보이네. 여기, 여기가 이제, 아이고, 중유인데 이게 화면이 이 중유 보이죠? 아하. 자, 여기 이제 중질 가솔린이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중질 경유가 나온 다음에 잔유가 있습니다. 잔유. 실은 중질 경유를 중유라고도 얘기해요. 중유. 여러분들이 중유라는 얘기는 소위 말해서 그 아까 경질 가솔린은 어디에 쓰여요? 항공기, 자동차 이런 데 쓰이고, 보통 경질 가솔린은 실은 화학 원료인 나프타예요. 실은 이거는 여기다가 이제 굳이 구분 안 했는데 경질 가솔린이 탄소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짜리가 나프타에서 석유 공장으로 갑니다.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그리고 연료유로 쓰이는 것도 이게 연료로 쓰는 거예요. 연료, 연료, 휘발유, 여러분이 말하는, 그리고 등유, 경유. 이건 경유고 이건 중유예요. 따지면은 중유는 어디에 쓰여요? 옛날에 이제 배, 큰 배가 갈 때, 그죠? 자, 봐보세요. 엘피지 차량은 택시가 써요. 택시가. 근데 가솔린도 택시가 써요. 승용차 쓰죠. 근데 경유는 누가 써요? 버스나 트럭이 써요. 그죠? 그러면 중유는 누가 써요? 옛날에는 기차도 썼어. 이건 요즘에 배. 배가 이거로 가요. 자, 덩치를 보세요. 자동차, 택시는 한 보통 일 톤짜리고 일 톤, 일 톤의 무게를 갖고 있어, 차가. 버스는 벌써 몇 명이 타요? 사십 명이 타요. 벌써 이것만 해도 사 톤이 넘어가요. 그죠?
트럭은 짐을 뭐 십 톤, 이십 톤 끌고 다녀요. 배는 그런 컨테이너 박스를 뭐 백 개씩 싣고 다녀요. 탄소수는 얘는 중유 같은 경우는 탄소수가 막 스무 개 정도 돼요. 자, 여러분들이 결국에 씨에이치 포 플러스 오투 연소 반응이죠? 유기화학에서 얘기하는 연소 반응이죠? 연소 반응을 통해서 뭐가 생겨요? 씨오투하고 물이 생깁니다. 그리고 델타 H라는 생성열이 생기는 거예요. 이 생성열의 에너지 힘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기관이. 그러니까 탄소 두 개짜리, 세 개짜리니까 이게 조금밖에 안 나와. 파워가 약해. 그러니까 택시만 모으는 거예요. 근데 배는 컨테이너 박스 몇백 개 싣고 다녀. 그럼 힘이 무지 세야 돼. 강해야 돼. 그러니까 탄소수가 이십 개짜리를 연소시키면은 이 생성열이 커져요. 그래 힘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원유를 정제해서 상압증류에서 나오는 것이 기본적인 게 연료유의 가스, 경질 가솔린은 납사예요. 납사. 나프타는 화학의 원료예요. 화학산업의 원료예요. 원료. 이건 별도로 취급합니다. 화학공장하고. 여러분들이 우리 이미 일 주차, 이 주차에서 봐서 알겠지만 정유공장에서는 이것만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그리고서 요거를 해. 수소와 정제를 통해서 아니면은 어떤 열분해 반응을 통해서 좀 더 부가가치가 높은 걸 만들어내. 결국에, 결국에 봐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상압 증류에서 만들어낸 연료유들이 수소 정제나 이런 걸 통하고 중질유는 탄소가 스무 개짜리야. 탄소 스무 개짜리를 잘라. 어떻게? 열분해시키면 잘라. 자르면 탄소가 일곱 개짜리가 돼. 그럼 휘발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중유보다 휘발유가 비싸니까 부가가치를 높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이씨씨야. 이씨씨. 지난번에 그 여천 산단에서 그 봤었죠? 거기서 뭐야? 그 지에스가 옛날에 엘지, 지에스가 뭐를 해요? 이런 거를 열분해시켜갖고서 좀 더 부가치 높은 거를 만들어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여수 산단에서 뭐 있었어요? 여천 엔씨씨가 있었죠. 엔씨씨. 나프타 크래킹 센터. 이래서 화학산업의 원료 C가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네 개짜리, 벤젠, 톨루엔, 자일렌 만드는 것이 화학산업의 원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쓰는 것을 상압증류에서 단순히 나오는 것이 이 양이 별로 안 나오니까 많이 나온 중유를 열분해시켜갖고 휘발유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연료잖아. 그죠? 제유가스, 엘피지 가스고, 그 다음에 이 나프타는 화학산업의 원료로 빠져나가고 옆 공장으로 가죠. 파이프라인으로. 그리고 개질, 개질. 개질이라는 얘기는 우리 봤죠? Reforming. 개질이라는 얘기는 reforming으로 표시합니다.
질을 바꿨다는 얘기예요. 탄소수를 이렇게 많은 걸 갖다가 이렇게 가지 달린 걸 만든다든지 체인을 자른다든지 이렇게 해서 원형 자체를 바꿨다는 얘기예요. 그런 개질한 가솔린을 만들어서, 즉 원 나온 처음에 나오는 가솔린과 중유를 경유나 중유를 잘라갖고 열분해시켜서 만든 가솔린, 그게 개질 가솔린이에요. 그런 가솔린은 저기에 쓰이고 어디야? 자동차에 쓰이고, 제트기유는 어디에 쓰여? 항공기에 쓰이고, 등유는 일단 뭐 저기 뭐야 뭐야 경운기 같은 거에 쓰죠. 그리고 경유 자동차에 쓰죠. 그 다음에 뭐 중유, 중유는 뭐 아까 배에 쓰인다 그랬어요. 이러한 연료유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중에서 요거만 뭐라고? 화학산업의 원료라고. 화학산업의 원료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흔히 연료유하고 나프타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료유가 보통 정유공장에서 나오는 거에 거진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가 이거로 써요. 이 납사는 건 십에서 십오 퍼센트밖에 안 써. 부가가치 이게 높죠. 이거로 고분자 만들고 섬유 만들고 화학산업의 원료이기 때문에 우리가 얘기하는 게 뭐야? 연료로 해서 소모시키면 씨오투하고 에이치투오가 나와요. 열로서 없어져 버려요. 그런 것들을 다른 거로 대체하고, 그래서 뭐야? 이런 연료 대신에 요즘에 전기자동차로 가자는 얘기죠. 그래서 전기자동차로 가는 때 뭐가 필요해? 배터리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차전지 산업이 커나가고 있습니다. 엘지화학이나 그 삼성 에스디아이가 그리고 에스케이씨에서 이걸 만들어냅니다. 배터리를. 그래서 연료를 쓰지 말고 전기차로 가자 하는 것이 세계적인 뭐 추세고, 그래도 많은 것들이 이런 내연기관을 태워서 가는 자동차, 배 이런 것들이죠. 그렇죠. 그래서 연료유가 많이 소모됩니다. 현재 전 세계 에너지의 팔십 퍼센트가 다 연료로 소모돼 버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할 점이 많죠. 에너지 문제에서. 어떻든 간에 우리는 석유가 고갈되면 이런 화학산업을 대체할 원료를 찾느라고 힘드니까 석유는 잘 아꼈다가 이런 화학산업의 원료인 나프타로 주로 쓰고, 연료유로는 다른 걸 쓰자. 전기로 쓰든가 아니면은 요즘에 바이오매스를 하죠. 바이오매스가 뭐예요? 이런 그 사탕수수나 아니면은 볏짚 같은 거 발효시켜 갖고 거기서 알코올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알코올을 그 아니면 중, 저기 디젤 만들든가 그런 거를 이런 화석연료랑 섞어서 쓰는데, 요즘에 바이오 디젤이라는 거 들어봤죠? 실은 이런 디젤유를 팔으려면은 바이오 디젤을 요즘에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뭐 의무적으로 섞어야 된다. 이런 정부 에너지 지금 뭐야 보존 그 시행령이 있어요. 그러면은 실제 지금 석유에서 뽑아내는 디젤보다 바이오 디젤이 더 비싸요.
그래도 정유회사에서 의무적으로 이거를 바이오 디젤을 의무적으로 섞어서 팔아야 되기 때문에 더 비싼 돈 주고 사다가 섞어서 파는 거예요. 그것이 에너지 정책인 거예요. 강제적으로 바이오 디젤 기술을 개발시키기 위해서 경제성은 안 맞지만, 안 맞지만 돈이 많이 남는 이런 정유회사가 부담해서 그런 걸 만들어내라고 하는 겁니다. 실은 바이오 저기 매스가 세계적으로 수지타산이 안 맞아요. 더군다나 우리나라는 더더욱 안 맞겠죠. 왜? 우리나라는 뭐 사탕수수나 아니면은 그런 볏짚 같은 게 많이 안 나오잖아요. 사료로도 뭐 모자랐는데 뭐 그거 발효시켜 갖고서 알코올 빼낼 그런 저희 어디 있습니까? 그죠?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전 세계적으로 생각하면은 아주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는 것들을 잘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 이게 이제 결국에 석유화공업의 기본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빈칸에 채우기, 빈칸 채우기를 잘 해야 돼요. 우리 교재 보면은 교재 이게 이제 그림 삼 다시 이로 나와 있나요? 석유 정제 공업에 대한 개요도 그러면은 실은 이 중간에 여기 잔유 뽑아내고 찌꺼기가 뭐예요? 아스팔트죠? 아스팔트는 백금을 걸어갖고서 윤활유를 만들어요. 여러분들 뭐 지크라는, 응? 윤활유, 유공에서 나오는 거, 뭐 지에스에서 나오는 유, 윤활유도 있어요. 그런 거 만드는 기유예요. 기유, 베이스 오일. 보통 탄소가 이십오 개 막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또 뭐야? 중질 윤활유. 그 다음에 진짜 이제 잔유는 뭐야? 아스팔트가 나옵니다. 아스팔트. 아스팔트. 아스팔트 뭐 하는 거예요? 도로 포장하죠. 아스팔트 여러분 봐서 알지만 되게 찐득찐득해. 왜? 탄소수가 가벼운 놈들 위에서 다 빠져나갔어. 그리고 스무 개짜리 빠져나가고 스물다섯 개짜리 빠져나가고 남아있는 찌꺼기이기 때문에 탄소수가 막 스물일곱, 삼십 막 이렇게 돼. 그러니까 뭐 안 날아가는 것만 뭉쳐져 있으니까 얼마나 점성이, 응? 높겠어요. 그래서 그거 갖고 뭘로 해요? 도로 포장하는 거죠. 그렇죠? 거기서 여러분들은 또, 또 그 찌꺼기에서는 또 코킹이라는 공정을 통해서 석유 코크스까지 만들어내요. 여기 아스팔트 만들어내요. 그렇죠? 윤활유 만들고. 아까 여기 중, 중유 있었잖아. 중유를 배에서 쓰고 여기까지 연료고 남아있는 이러한 그 뭐야 황, 황은 황대로 또 여러분들이 이제 탈황시킨 거니까 또 써먹고 팔아먹고, 윤활유 윤활유대로 저 윤활, 윤활유 나오는 거를 윤활 기유니까 여기다 첨가제 넣어서 윤활유로 팔고, 저도 한때 윤활유 첨가제 만들었습니다. 식물성 첨가제 만들었었어요. 또한 여기는 이제 납, 납은 뭐야? 피비 납이 아니라 여기는 밀랍 같은 경우처럼 왁스 타입을 말하는 거죠. 왁스. 납이라는 것은 왁스 같은 거죠.
왁스 같은 거. 이런 거 갖고 뭐해? 입술, 루즈 만들고, 그죠? 구두약 만들고, 이런 왁스로. 그리고 아스팔트 도로 포장하는 거 만들고. 거, 거 찌꺼기 갖고서 뭐 한다? 코크스가 원하는 석탄 덩어리를 얘기하는 거를 석유에서부터 다 빠- 아스팔트도 빠져나간 나머지 찌꺼기니까 완전히 그냥 단단한 돌덩어리 같은 코크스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래서 이 공정도에서 우리는 상압 증류에서 나오는 이 단계 단계 뭐가 나오나, 그리고 어떤 공정을 통해서 이렇게 윤활유를 만들고 수소화 정제를 통해서 뭘 만들고 하는 요 빈칸을 빈칸을 빈칸 만들기를 많이 씁니다. 대개는 요 저 네모 박스는 첫 번째 나오는 제품을 얘기하는 거고 공정을 거쳐서 또 다른 업그레이드된 제- 제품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열 석유를 상압 증류했을 때 나오는 상압 증류물을 이런 공정을 통해서 부가가치를 높인 제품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렇죠? 이 공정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빈칸 채우기가 문제고, 두 번째 문제는 접촉분해 catalytic cracking하고 열분해 thermal cracking의 차이점 설명해 보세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뭐 여기서 나중에 어 수업 시간에 얘기하겠지만 catalytic cracking은 주로 보통 프로필렌이 많이 나오고 열분해에서 나오는 것은 에틸렌 쪽이 많이 나옵니다. 이 두 개가 또 메커니즘이 틀려요. 그래서 석유화학 그 공정 시험에 첫 번째 나오는 시험이 이거 개략적 쓰는 거, 이거 좀 쉬운 문제고, 요거 두 개 메커니즘 구분하고 특징점 구분하고 하는 것들이 대개 이제 뭐 공무원 필기시험 주관식 문제에 아주 전형적으로 나오는 문제이기도 하고, 어 아마도 아마도 조금 더 고급스러운 문제로서 여러분들이 어 어디서 주관식 문제를 많이 써먹을 거예요. 자, 이게 이제 보통 이런 문제들이 여러분들이 풀어야 되는 문제들이다 하는 것이 용어 파악의 첫 번째고.